계양구는 추석 명절을 맞아 국민들이 깨끗한 환경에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구월 이십일일부터 시월 팔일까지를 추석 연휴 쓰레기 집중관리 기간으로 지정했습니다. 계양구는 매년 추석 연휴 때면 각종 생활 쓰레기로 인해 되풀이되는 환경오염 및 위생 문제 등에 효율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집중관리 기간 동안 추석 연휴 쓰레기 관리 대책을 추진하는데요. 추석 연휴 기간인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사일까지 쓰레기 배출 현황을 파악하고 쓰레기 관련 민원의 신속 처리를 위해 구청에 상황실을 설치 운영할 예정입니다. 대형 할인점과 역사 주변 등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는 기동반을 운영하고 명절 연휴 기간 중 쓰레기 배출이 가능하도록 수거업체의 근무 기간을 조정하여 쓰레기 관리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구 관계자는 올 추석 연휴는 코로나십구로 인한 일회용품 증가량까지 더해져 그 어느 때보다도 많은 쓰레기가 배출될 것으로 예상된다며 쓰레기 배출 방법 준수와 철저한 분리배출 등 주민들의 적극적인 실천을 당부했습니다.